my mind i can't get them out no matter how hard i try i need you and your heart next to mine yeah i'm all about keeping you and i when you're here you spark chemical reactions your aura strikes like lightning got no words i'm just drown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피만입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뒤에. 눈꽃송이, 스노우플레이크스 이 데코레이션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연말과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여러 가지 데코레이션들과 이런 분위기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한국어로는, 어, 막 이런 크리스마스 트리나 이런 데코레이션 봤을 때 너무너무 크리스마스 같아. 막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한게참 좋다. 그럴 때 영어로 굉장히 유용하게 쓰는 표현이 있어요. 쉬운 표현으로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이미 잘 알고 계시죠? 그 크리스마스에 y를 끝에 붙여서 형용사로 쓰는 겁니다. 어 너무 크리스마스 같고 좋다. It's so c h r i s t m a s It's so c h r i s t y 같이 해 볼까요? It's so christmasy. 예, 그렇게 해서 말을 할수 있고요. 또 이런 크리스마스가 되면은 사람들의 마음이 훈훈해지면서 같은 말이라도 더 따뜻하게 해주고 그리고 또 커피 한잔에 옆에 잘 모르는 사람이라도 뭐 같이 드시겠어요 하면서 뭐 커피를 주기도 하고 우리가 그런 마음 쿠키도 주면서 나누기도 하지요. 그럴 때 우리 한국어로 가장 근접한 말을 좀 풀어서 이야기를 하자면 크리스마스 때의 따뜻한 그런 훈훈한 정 정도로 볼 수가 있을 텐데요. 그거를 우리는 크리스마스. 정해요고이 말이 없다가 아니라 spirit, spirit라고 말을 합니다. 한국어로 사전을 찾게 되면은 어떤 영혼 아니면 정신 정도로 볼 수가 있을 텐데 그거보다는 그때 그런 사람들이 갖는 마음의 이거 아시죠 여러분? 네, 영혼은 좀 너무 그래요. 그래서 그런 한국어의 훈훈한 정 정도가 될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쯤에는 그런 크리스마스에 나누는 정이 굉장히 많다라고 하면은. There is so much Christmas spirit라고 말을 합니다. There's so much Christmas spirit. There's so much Christmas spirit. Christmas하고 spirit이 같이 이어지니까 한 번에 묶어서 연음해도 괜찮겠죠? There's so much Christmas spirit. 이 Christmas spirit랑 비슷하게요. 우리가 아우나 oh, 이런 크리스마스 분위기 너무 좋아 뭐 이럴 때도 있죠. 우리가 어디 가서 분위기 그리고 조금 더 이렇게 다른 표현을 뭐 상황이랑 문맥에 따라 맞춘다면은그물 물이 좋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런 분위기가 바로 영어로 기운에 따른 거라서 vibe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간혹가다가 atmosphere이라는 말을 쓸 때가 있는데요. 물론 그거를 말해도 통할 때도 있지만은 대개 의 경우에는 vibe vibe. 그래서 이런 크리스마스 분위기 너무 좋아라고 하면 I love this Christmas. atmosphere. 뭐 이런 거보다는 vibe. Christmas vibe. I love Christmas vibe. I love Christmas vibe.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은 우리가 또 가족끼리 뭐를 하는 게 많잖아요. 특히나 어 한국은 연인의 날이기도 하지만은 미국은 연인의 날보다는 가족이 많이 모여서 보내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가족 안에서 쭉 뭔가를 매해 거듭해서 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저희 집도 그런 게 있는데요 예를 들면 크리스마스 트리 옆에서 아이들이 계속 이렇게 커가는 모습의 사진을 찍는 거죠 그래서 매해 얼마나 컸는지 그리고 얼마나 우리 집의 분위기가 바뀌었는지 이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해마다 우리 집에선 이런 걸해 라는 말을 한국어로 풀면 그렇게 되는데요 길게 늘어뜨린 말보다는 그게 바로 쭉 해오는 거야 라는 의미가 있는 Tradition, Tradition 이라는 단어를 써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Tradition은 사전에 찾게 되면은 무슨 전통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전통이라고 하면 너무 무직하고좀 한국어로 풀어서 잘 맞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가장 편안한 우리 한국어로는 예전부터 지금까지 쭉 해오는 이 정도로 풀어보시면 잘 맞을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건 우리 집에서 그냥 매번 해오던 거야 라는 말을 한다면은 This is our family tradition. 인데 크리스마스 때 매년 해오던 거야. 아 니까, 그러니까, This is our family Christmas tradition. 라고 하면 되 겠죠. This is our family Christmas tradition. This is our family Christmas tradition. 자, 여러분, tradition 이라는 단어를 조금만 달리 봐서 편하게 접근을 하세요. 여러분, 우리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은 아무래도 이 크리스마스 분위기와 관련해서 서로 주고받는 대화에 이런 한마디 말이라도 좀 받아치게 되면은 나도 뭔가 말을 한것 같고 대화를 이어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얘기를 해봤어요. 리아랑 아리가 이제 방학을 또 시작을 했어요. 무슨 미국 방학을한 2주 학교 다니다 보면은 땡스키빙 방학도 한 1주에서 열흘, 2주까지 하고요. 또한 2주 학원 다, 학교 다니다 보면은 또 이렇게 방학을 해서 2주, 3주 또 쉽니다. 아주 많이 쉬어서 아주 피곤할 때도 있어요. 학교로 보내야 좀 편한데. 그래서 오늘 방학을 한 김에 잠깐 방학에 나와서 이렇게 좀 둘러보려고 해요. 근데 여기 아틀란타는 어 춥네요. 캘리포니아에서 느끼지 못했던 그런 그 손시려운 추운 기운이 있어요. 저 여기 오랫동안 계신 분들은 아틀란타 별로 안 추운 거다라고 하시는데 <웃음> 춥습니다. <웃음> 춥고요. 저희는 다털 붙은 옷 입고 나오고 여기 사람들도 다 미니 쓰고 나오고 뭐 많이들 털 붙은 거 입고 나오기는 해요. 예, 아리는 눈이 오기를 바라는데 뭐 아틀란타에 그렇게 눈이 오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한국만큼은 춥지는 않지만 왜냐면 영하로 떨어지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예, 추운 날씨긴 합니다. 예, 크리스마스 분위기 즐기러 나온 김에 여러분 같이 돌아볼게요. 가 볼까요? 아, 여러분, 저 여기를 저번 여름에 와서 찍어서 여러분을 보여 드린 적이 있을 뻔 했는데 제가 찍고 편집을 했는데 아직 업로드를 못 했어요. 그새 이렇게 계절이 바뀐 거거든요. 그때 당시에 여기에서 사람들이 이제 백신을 많이 맞으니까 마스크를 한참 안 쓰고 다녀가지고 좀 안에서 식사를 하기는 했는데 <laughs> 그때 식당에서 밥을 먹고 제가 꼬박 15일을 샜어요. 혹시라도 울진 않았을까. 그때 이게 브레이크스로드 되잖아요. 그 백신을 뚫고도 걸리는 게 돌파관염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은 이 오미크론 때문에 그런지 사람들이 다시 마스크를 많이 쓰고 다니는 것 같아요. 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간혹 어, 뒤에 사람들은 다 마스크를 안 쓰는데 미국은 마스크를 많이 안 쓰나요?라고 여쭤보시는 분들 계신데요. 어, 되게 많이 안 쓰는 편이었거든요. 예, 그리고 예, 쇼핑몰 가어서도 진짜 많이 안 예, 그 마켓에서도 많이 안 쓰고요. 리아가 되게 좋아하는 돌판 돌파는... 저왜 이렇게 돌에 관심이 많은지 모르겠는데 돌을 좋아하더라고요 돌파는 가게인데 여기 미국에서는 10대나 아니면 어른들도 돌에 관심 있는 사람 꽤 많아요 그래서 여기 돌을 보러 왔어요 뭐 찾았어? 뭐를 사고 싶은데? 이거 다 있잖아, 리아 우와, 이거 근데 진짜 비싸다 야, 이게 뭔데 이렇게 비싸니? 와, 이거 하나에 8불이 이쁘긴 하네. 이거 잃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푸셔지거나 와, 근데 너무 비싸다, 야. 8불. 요거 하나. 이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요거 하나가 8불이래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저희 가족 여기 이사오고 나서 200% 만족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만큼 좋아요. 그런데, 시티가, 시티가 그리워. 가끔 아, 너무 전원적이니까 어딜 가도 공원만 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그래서 빌딩, 빌딩도 보고 싶고, 이제, 그런 막, 리가 굴이 올때 여기를 나와요. 그래서 여기도 오고, 뭐또 다른 그 쇼핑몰 저번에도 한번 같이 갔었잖아요. 그런데도 가고. 어, 간혹 LA랑 아틀란타 비교해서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 분위기가요. 아틀란타는, <laughs> 다들 여기 계신 분들 훨씬 더잘 아시겠지만, LA는 LA 바이브가 있잖아요. 그 붐붐거리고 이렇게 기운 찬기분이 있거든요. 항상 뭔가 휴양지에 놀러온 듯하고 사람들도 막 밝고 그래서 그런 막 맑은 날씨가 되게 큰 몫을 하는 거죠. 근데 아틀란타도 날씨가 되게 좋아요. 한국하고도 비슷하고 굉장히 청명하고 이런 게 있어도 LA가 막 이렇게 떠오르는 그런 청년의 기분이 든다면 은 아틀란타는 약간 이렇게 오늘은 쉬고 싶어. 우리 그런 거 있죠. 이제는 저렇게까지 막방방거리면서 놀고 싶지 않아. 이런 분위기. 그래서 약간 보즈넉한 분위기도 있고 특히 비 오는 날에 그래서 차분하죠. 그래서 그렇게 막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분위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저도 이제 꺾이는 아이니까. <laughs> 한참 꺾였으니까. 네, 이런 분위기가 좋고, 또 아무래도 아이들이 이제는 생활의 주가 되다 보니까 아이들이 만족하면 저의 만족도도 같이 올라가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막 이렇게 확한 분위기는 없어요. LA만큼. 그래서 여러분, 여기 오늘은 또 사람들 없으니까. 근데 아직도 좀 무서워서 <laughs> 바이러스가 또 오미크론이 생기면서 더 주의를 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마스크를 잘안 벗게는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여기 펀스마켓이라는 데를 와봤고요. 밑에 이제 1층에 가면 입이 얼어서 발음이 잘안 돼요. 밑에 1층을 가면은 거기서 이제 바가 하나가 있어서 뭐 술도 마시고 뭐 이렇게 스낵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거를 원래 마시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렇게 루프탑까지는 갈수 있거든요. 꼭대기. 그럼 거긴 또 다른 이렇게 아이스링크도 있고 뭐 예쁜 게 있나 보더라고요. 아까 그 광고를 보니까. 근데 그게 3시부터 연대요 오늘 오후 3시. 근데 지금이 12시가 아직 안 되는데 저 이제 들어가서 일해야 돼요, 여러분. 가서 일을 하고, 아이들은 또 이제 엄마가 일하니까 집을 또 지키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저 이제 가봐야 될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좀 이제 해가 나니까 조금 더 저기 다운타운 쪽이 잘 보이는 것 같죠? 예. 여러분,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해피 홀리데이스그다 우리 냉면 먹을 거뭘 냉면 먹어, 이시려워서 지금.